광명시는 칠월부터 U-통합관제방문자센터 내 안전체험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광명시 철산별관 노둣돌 삼 호동에 위치한 U-통합관제방문자센터에는 우리 동네 CCTV 찾기와 범인 검거 영상 보기 등 다양한 안전교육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체험관이 구축돼 있습니다. U-통합관제방문자센터 안전체험관은 어린이와 학생을 비롯한 광명시민이라면 누구나 시 홈페이지 생활복지 게시판에서 예약 신청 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한편 광명시 U-통합관제센터는 현재 관내 천오백구십구 대의 CCTV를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범죄 발생 즉시 출동할 수 있는 체계로 운영 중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하안도서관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동화읽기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소하동에 소아 초등학교 앞으로도 더 많은 도서관까지 해서 광명도의 중앙
아이들에게 책 읽기의 재미와 감동을 선물하기 위해 열린 이번 동화읽기 콘서트는 풍선 마임 등의 레크레이션과 동화구연 전문가, 시민 참가자가 직접 선정한 동화책 읽어주기, 모래가 들려주는 동화 샌드아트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광명시 도서관에서 릴레이 동화읽기 축제로 진행되고 있는 동화읽기 콘서트는 오는 구월 이십팔일에는 철산도서관, 십일월 삼십일에는 충현도서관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멋진 로봇은 처음이에요.